자, 그래서 일단은 이런 우리 사회 속에서 볼 때 그런 성인병, 지금 말씀드린 그 성인병의 사망을 줄이고 합병을 줄이는 데는 지방을 대사를 이제 올바르게 하는데 거기에 생식이 크게 기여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암 예방과 치료에 저는 생식이 큰 역할을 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 부분 제가 학문적으로 검증했고 몇 년 내에 저는 아마 의료계에서도 아, 이거는 맞는 거다 인정할 거로 보고 있고 거기에 맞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설명하신 대로 생식은 이제는 공식적으로 식약청에 등록된 음식이고 이제 화식과는 다 반대된 이제 이런 부분인데 이 효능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여러 가지가 언급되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근본적으로 그 효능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그동안 간과했지만은 다양한 이런 효과가 오는 이유는 식물은 사실 생식에 뭐가 있겠어요. 뭐 옥수수, 뭐 콩, 뭐가 그걸 가지고 암 치료? 쉽지 않은 얘기라고요. 그러나 왜 그런지 그거를 우리가 몰랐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그 식물이라도 동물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그 생존하기 위해서 자기가 살아가기 위해서 그 세포마다 그 아주 미묘한 중요한 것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를 우리가 찾아서 먹게 된다 하면은 말이 돼요. 그래서 이런 효과의 원인은 결국은 식물의 고유한 기전과 성분을 우리가 먹는다. 그래서 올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나노생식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식물의 그런 그 성분, 그 세포, 우리 몸에서 그거를 소화를 못 시켜요. 셀룰로스가 거의 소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세포에 있는 걸 우리가 흡수를 못 해요. 그거를 초미분함으로써 깨줌으로써 그 효과가 우리 몸으로 전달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그런 효과 좋은 제품을 개발하게 됐다. 결국은 그런 효과가 커지면은 이 순환기, 암 쪽에 대한 그런데 효과를 나타냅니다. 결국은 사망에 주는 거지요. 이런 부분. 자, 이게 이제 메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 가지고 아무리 암을 하려도 물론 약처럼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녹이면 되겠지만 우리가 하는 일반적인 기능수로는 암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좋다는 물도 있고 생식도 이게 또 있잖아요. 비타민도 있고 이거 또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이제 가공을 해서 쥐에다가 이게 암세포입니다. 암덩어리예요. 이제 쥐에다 이렇게 딱 주사를 하면은 시간이 가면서 암이 이렇게 자라요. 그리고 보통 이 정도가 되면 한 달 뒤에는 이제 쥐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아까 그 암 덩어리의 무게예요, 무게. 그 혹의 무게인데 지금 보통 이렇잖아요. 근데 이렇게 무게가 뚝 떨어지게 나오는 요게 이게 생식이에요, 이게. 자, 보통 이 정도면 암이 자라다가 죽어야 되는데 이게 이 큰 덩어리가 중간에 없어지고, 저도 실험을 하면서 이런 경우는 거의 경험을 못 해봤어요. 일반적으로 아무리 효과 있다 하더라도 갖다 이렇게 좀 해서 좀 오래 살고 그러죠. 그래서 보면은 뭐 생존율이 증가하였다, 뭐 이렇게 해서 차이가 나더라, 유의하더라 이런 건데, 물론 이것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악성암 정도 종괴가 나오다가 사라지는 거를 보니까, 야, 이거는 진짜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부분이 있었겠구나 하는 그런 것을 제가 됐고, 이후로 계속 더 이제 연구를 했지요. 그래서 이게 그걸 아까 이제 다 이제 해서 보세요. 이게 개수가 달라요. 사이즈가 다르고 몇 개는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항암제로 되겠구나 하는 저희가 이제 확신을 갖고 계속했고, 그래서 여기대는 이제 그 좋은 국내 좋은 논문에 이제 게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봐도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럼 실험을 또 해야 됩니다. 결국은 그럼 이게 활성산소 효과일 것이냐. 그래가지고 저는 뭐 몇 마리가 효과 있다, 저 그런 얘기 할 수는 없어요. 뭐 그렇게 일반적인 경우도 있지만은, 자, 좀 불쌍하지만 이렇게 많은 조사를 합니다. 자, 다 간을 빼앗긴 쥐들입니다. 다 해서 그룹당 10마리, 20마리 해야, 그래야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뭐 2마리 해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간독성 유발했어요. 주사를 해서 간에 간염, 간독성을 유발해서 진짜 생식 효과 있느냐 이렇게 실험을 했습니다. 했더니 일반 사료를 먹으면은 이렇게 이제 뭐가 다르죠? 두들두들한데 생식을 먹으니까 거의 정상화가 되는 거예요. 사실 쥐의 입장에서 사료와 생식이나 밥은 똑같잖아요. 근데 생식을 먹음으로 이런 차이가 나왔다는 게 상당히 의외였고, 그 지표는 다른 건 여러분들 다 모르시더라도 우리 간 수치 OTPT는 알죠? OTPT. 이게 그겁니다. SGOT, SGPT 이렇게 유의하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확실히 이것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효과를 나타내는구나 하는 것도 이제 발표를 했고, 이제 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나노 가공을 했습니다. 자, 이거 생식은 산삼처럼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마음껏 갈았습니다. 갈아서 이제 그래서 이제 나노로 갈았는데, 나노란 사이즈는 상당히 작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보통 반도체나 공업에서는 나노라는 표현을 이렇게 정확히 하는데, 식품에서는 엄밀한 나노의 사이즈 규정은 없습니다. 가능한 초미세, 그리고 실제 1나노, 2나노 그렇게까지 가는 것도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그 나노가 어느 정도의 사이즈냐. 자, 예를 들면은 뭐 이 정도, 뭐 지구를 뭐 1m라고 한다면 동전의 크기 정도라 하는데, 자, 1mm 아시죠? 1mm. 1mm가 어떻게 손으로 찝을 수가 있나요? 1mm? 그거를 천분의 1로 1000조각 내서 1000분의 1이 해당하는 것이 1마이크로예요. 1마이크로. 1나노가 아니라 1mm를 1000조각 내면은 1마이크로가 돼요. 그 1마이크로 되는 거를 또 1000조각 내면은 하나가 1나노가 됩니다. 그러니까 식품에서는 그 나노란 개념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거지만은 그 나노는 이제 1000나노 이하 정도를 이제 나노라고 할 수 있죠. 그 정도만 되면은 뭐 충분히 모든 것이 뭐 세포를 뭐 이렇게 다 일일이 분해하는 정도니까요. 이제 그 정도의 이제 가공을 했습니다. 자, 이건 얼마 전에 제가 이제 학회에 가서 찍어온 사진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꽃처럼 보이지요? 자, 이게 무엇일까요? 자, 이 사이즈가 얼마냐? 요만큼 길이가 1마이크로입니다. 1mm의 1000분의 1이 요만큼이에요. 이거는 웬만한 현미경으로도 잘 보이지가 않고 눈으로는 뭐 불가능한 것이고, 자, 이런 아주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세계, 이런 아름다운 꽃이 모습이 있을 정도로 나노의 그 미세한 세계는 나름대로의 그런 기능과 그 기전을 가지고 있는 게 나노의 세계입니다. 자, 이렇게 이것을 아까 기계로 이제 분쇄를 했더니 이게 이제 우리가 아는 일반 정도의 이제 사이즈이고, 이거를 조금 미세화하면은 그 나노 사이즈가 1마이크로 이하 나노 사이즈가 이 정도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아예 같은 재질이지만은 가공 후에는 색깔이 달라져요. 그리고 이 입도라든가 이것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러면은 뭐 어디로 통과하고 어디로도 흡수될 수 있는 그 정도로 이제 고와집니다. 전자현미경을 통해 보더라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그래서 그러면 진짜 이것이 그 작은 사이즈로 됐다는 것만 효과가 있을 것인가? 효과가 있습니다. 우선 이거는 동물 준 건 아니에요. 그럼 똑같은 무게양을 가지고 진짜 이것이 활성산소를 없앨 것인가? 그 수업을 상층에 꺼내가지고 했더니 유의하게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같은 양으로 했을 때도. 그리고 이제 다시 동물 실험에 들어갔습니다. 자, 일반 생식, 나노 생식. 자, 아까 마찬가지로 OTPT 간수치입니다. 600, 200, 1500, 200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일단은 생식의 효과가 있고 또 조금 있었을 때 거기 효과가 증가하고, 이것도 이제 확인이 돼서 조직 동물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정상이죠. 일반보다 훨씬 더 나아지는 이런 거를 제가 또 확인을 했고, 조직을 직접 염색을 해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간에 이제 아까 제가 이제 동물에 주사를 하잖아요. 그럼 간염이 되면서 조직에 괴사가 생깁니다. 조직이 죽어요. 그럼 이렇게 보입니다. 이것이 나노에서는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그만큼 이게 보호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확인했고, 그럼 결국은 사회에서 나노 안전성 말하는데 그건 사실은 식품 쪽은 아니에요. 주로 이제 저쪽인데, 근데 우리는 막연히 나노가 좀 그렇지 않냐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안전성 다 실험을 합니다. 장이 안전할 것이냐, 혈액이 안전할 것이냐, 어디 이동돼서 안전할 것이냐, 뭐 다 안전합니다. 부분들. 그리고 진짜 이것이 나노 사이즈가 되면은 우리가 흡수가 빨라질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